유튜브 개인 채널 혜성이 영상 갈무리 저작권 기호 뉴스 1 방송인 이혜성이 전 연인 전현무와 결별 당시 심경을 대변하는 듯한 영상을 게재했다. 이혜성은 최근 유튜브 개인 채널 혜성이의 이혜성 첫 Q&A, 아나운서, 피부관리, 빵집 개업, 사교육, 번아웃 방지 팁 등등 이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서 누리꾼들과 응답하는 시간을 가진 이혜성은 주량에 대한 질문에 주량은 와인 일병이다. 좋아하는 술은 수제 맥주다. 꽃향 나는 수제 맥주를 좋아한다고 말했다. 이혜성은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예뻤냐는 질문에 어렵다. 나는 마음부터 예뻐지겠다며 여유있게 말했다. 빵을 먹으면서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비결에 대해선 빵을 조금씩 먹으려고 하고 많이 먹은 날에는 식사를 거르거나 10,000보 정도 걷는다고 답했다. 효과 좋았던 다이어트 질문에는 무게 진짜 많이 치는 웨이트라고 답하면서 한창 폭식으로 힘들었을 때 유산소 운동을 많이 했다. 20km씩 달리고 그랬는데 순간적으로 빠졌다가 요요가 심했다. 웨이트는 식욕도 감퇴되고 실제로 칼로리도 어마어마하게 탄다고 밝혔다. 또 무기력함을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선 극한 것들을 해낸다. 신체적인 한계를 시험해본다. 해낸 뒤엔 못할 게 없다는 생각을 하곤 한다라고 말했다. 이에 더해 이혜성은 나의 아저씨 등에 즐겨보고 있다라고 취미 생활에 대해서도 설명했다. 특히 이혜성은 이상형에 대한 질문에 이상형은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다. 사람 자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대답했다. 한편 이혜성과 전현무는 지난 22일 소속사를 통해 공식적으로 결별 발표를 했다. KHJ 80N 누즈원 KR 애드블락 테스트 Y.